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에스겔 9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에스겔이 8장에서 환상 중에 목도한 예루살렘 성전의 죄악들이 심판받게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2절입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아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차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하나님은 어제 본문에서 에스겔을 환상 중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일어나는 온갖 우상숭배를 직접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에 대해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의 귀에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아오라고 외치셨습니다. 여기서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의 원어 페쿠따는 감독, 징벌이라는 뜻으로 예루살렘 성읍을 감독하고 징벌하고 심판하는 자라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존재들은 예루살렘의 심판 집행을 위해 부름받은 영적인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총 6명 부르셨는데 5명은 각기 손에 죽이는 무기를 들고 있었고 1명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차고 있었습니다. 이는 5명은 심판하는 자이고 1명은 제사장과 같이 중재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는 베옷의 원어 바드는 흰 세마포라는 뜻으로 제사장의 세마포 옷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제사장과 같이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를 중재할 자를 세워 구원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 그 자가 허리에 차고 있는 먹그릇은 죄에서 돌이켜 구원받을 자들을 생명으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이며 구원자의 모습을 한 자는 궁극적으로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3절부터 4절입니다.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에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렀다는 것은 지성소에 임재하셨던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을 떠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었고 그 위에 두 그룹의 날개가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그룹에 머물러 계셨다고도 표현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해 계신 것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8장에서 기록되었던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자행되어지는 죄악들로 인해 지성소를 떠나 성전 문지방으로 옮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전 문지방에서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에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예루살렘 성읍을 다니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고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말씀을 듣고 죄 가운데 있는 자신의 모습을 깨달아 탄식하며 회개하는 자들을 심판에서 구별하시기 위해 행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진멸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5절부터 7절입니다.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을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나머지 5명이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에 먹그릇을 찬 한 명을 따라 성읍을 다니며 이마에 표가 그려지지 않은 모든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죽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징계받을 예루살렘의 사람들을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로 세분화해 이야기하시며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죄 가운데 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특히 늙은 자들로부터 심판을 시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늙은 자는 지도자와 장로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성숙한 자들로서 예루살렘을 진리로 인도해야 했지만 8장에서 앞장서서 우상숭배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며 다음 세대들까지 같은 죄 가운데 거하도록 문을 열어놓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먼저 엄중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기를 든 5명에게 이마에 표를 받지 못한 모든 예루살렘 백성들을 심판해 그 시체로 모든 뜰을 채우며 성전을 더럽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을 더럽히라는 것은 그들이 거룩한 척하며 지키고 있던 허울뿐인 성전을 심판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5명은 나가서 성읍 중에 이마에 표를 받지 않는 자들을 심판했습니다. 8절입니다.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예루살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에스겔은 환상 중에 예루살렘 백성들이 심판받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엎드려 부르짖었습니다. 그는 환상 중에 성전에서 일어나는 엄청난 우상숭배의 죄악들을 봐서 그들이 모두 진멸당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예루살렘에 남은 모든 자가 진멸당하게 되는 상황에 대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에서 이마에 표를 받고 살아남을 자가 정말 있을지에 대한 안타까움과 하나님께서 긍휼로 예루살렘을 새롭게 할 자들을 남겨주셔서 다시 거룩한 제사장 나라를 이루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부터 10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으로 안타까워하고 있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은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죄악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버리셨고 보지 않으신다고 주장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성읍에 불법이 가득 차게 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유다가 죄로 인해 심판받을 것이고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며 회개하고 돌이킨 자들이 일어나 제사장 나라가 회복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의 죄를 드러내시고 심판하고 계신데 많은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심판받는 이유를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능력이 없고 약해서 예루살렘을 버리고 자신들을 보지 않으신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악한 신, 무능한 신으로 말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큰 죄악으로 인해 이제 그 세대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고 긍휼을 베풀지 않으시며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속적인 기회에도 회개하지 않는 이들에게 말씀을 따라 명확히 심판하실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내리시는 복수가 아니라 죄의 대가를 받는 고난의 시간을 통해 다시 죄를 깨닫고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서 심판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회개하고 돌이킨 자들의 이마에 구원의 표를 써주는 모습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에스겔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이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준행하였다고 말하는 환상을 보는 것으로 9장을 마무리합니다. 이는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이 예루살렘에 임하는 고난 속에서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킨 자들을 구별하여 구원하고 다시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이 이 환상을 보고 포로로 끌려온 자들과 아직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전하게 하셔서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 이마에 표를 받는 자가 되도록 인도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환상 중에 우상 숭배하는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것을 보여주시며 이스라엘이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롭게 되어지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교훈받아 몸은 교회에 있지만 중심은 세상의 헛된 것을 쫓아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심령이 아닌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중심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부터 이마에 표를 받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열방에 진리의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